제주 4.3 사건은 1948년 4월 3일부터 1954년까지 제주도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국가폭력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남북분단과 냉전체제의 시작 속에서 단순한 지역적 갈등을 넘어선 이념적 충돌과 권력의 폭력성이 맞물려 벌어진 대규모 학살의 역사입니다. 당시 제주도민들은 미군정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 과정에서의 불합리한 정치와 강압에 반발하며 1947년 3.1절 기념 시위 이후 남로당 중심의 무장봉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대응은 단순한 진압의 수준을 넘어서 민간인을 향한 대대적인 토벌과 학살로 확대되었습니다. 군경과 서북청년단 등 우익단체들은 빨갱이라는 이름 아래 수만 명의 무고한 주민들을 체포, 고문, 학살했으며 마을을 불태우고 가족을 파괴하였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의 공식 보고서 2003에서 2010년 활동에서는 희생자 수를 약 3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다수는 무장 반란에 가담하지 않은 민간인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북촌리와 중산간 마을들에서 벌어진 학살이 있으며 이는 아무런 재판도 없이 진행된 초법적 폭력이었습니다. 미국 정부 역시 당시 제주 지역을 관리했던 군정 시기 동안 이와 같은 폭력을 방관하거나 암묵적으로 동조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제주 4.3은 단순한 과거가 아닙니다. 이 사건은 이념을 앞세워 국민을 적으로 돌리고 국가가 국민을 죽일 수 있었던 비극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다시는 국가가 국민에게 총구를 들이대는 일이 없도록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기억하겠다는 다짐을 해야 합니다. 억울하게 희생된 제주도민들의 넋을 기리며 이 땅의 정의와 평화가 굳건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기억하고 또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